이번 시간에는 우리 예상 문제은행에 있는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java로 구현된 프로그램이 있대요. 얘를 이제 분석해서 그 실행 결과를 쓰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Problem이라는 클래스가 시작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함수 시작하는데 앞에 보니까 void하고 얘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반환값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코드들 그냥 실행하고 그냥 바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해서 여기 첫 번째 줄에서 이제 int라고 해서 i라는 변수, j라는 변수를 정수형으로 선언하고 그때 이제 j라는 변수에는 초기값 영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for문하고 반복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반복 실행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반복 실행 끝나고 나서 System out printf에서 이제 출력하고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 디버깅 한번 해보자고요. 자, 여기 첫 번째 줄 여기서 이제 int i, j는 영이다 라고 그렇게 썼습니다. 그럼 이제 i라는 변수, j라는 변수를 이제 정수형으로 선언하고 그때 이제 초기값 j에다가 이제 영 줘라 그렇게 써져 있죠. 그럼 이제 j는 맨 처음에 이제 영이라는 값을 갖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이제 for문하고 반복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그때 이제 얘네들을 반복 실행할 때 뭐를 반복 실행해라? j 플러스는 i다 라고 해서 이제 i의 값을 계속해서 j에다가 누적시켜 주는 거죠. 자, 그때 이제 i는 영이라고 그렇게 이제 초기값, 초기값이 이제 들어있는 거고 그 뒤에 i가 팔보다 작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라고 해서 이제 최종값이 들어있는 거고 그 다음에 i 플러스 플러스에서 일씩 증가시켜라 라고 해서 증가값이 써져 있는 거죠. 그래서 i라는 변수는 맨 처음에 이제 영일 때 이제 실행이 될 거고요. 일일 때, 그 다음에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쭉 해서 칠일 때까지 실행을 할 거예요. i가 칠이 됐다 그 얘기는 최종값을 비교해보면 칠은 팔보다 작으니까 또 반복 실행하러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랬다가 이제 i가 일 증가해서 이제 팔이 되는 순간 팔은 팔보다 작은 게 아니죠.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반복문은 빠져나갈 거예요. 그래서 영부터 시작해서 칠까지 그렇게 일씩 증가하면서 그렇게 이제 계속해서 반복 실행해 줄 거예요. 자, 그때 이제 i는 맨 처음에 초기값 영 줬죠. 그래서 i는 맨 처음에 이제 영이라는 값을 가지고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내려갔더니 j랑 i랑 두 개를 일단은 먼저 더해요. 더한 다음에 그 결과값을 어디다가 다시 줘라? j에다 줘라 그거죠. 그래서 지금 j에는 영 들어있고 i에도 영 들어있으니까 영 더하기 영에서 그 결과 영이라는 값을 이제 j가 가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i 값은 이제 일 증가해서 이제 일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 밑에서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서 i랑 j랑 두 개의 값을 더해서 이제 일이라는 그 값을 j가 다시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이제 i의 값이 또 일 증가해서 이가 될 거고요. 그때 이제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서 i 값이랑 j 값이랑 두 개를 더해서 그 결과를 이제 j에다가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j는 이제 삼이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i 값이 또 일 증가해서 이제 i는 이제 삼이 될 거고요. 그 밑에서 이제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게 되면 i랑 j랑 두 개를 더해서 그걸 다시 j에다 넣어줘야죠. 그래서 j는 이제 육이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i 값이 또 일 증가해서 이제 i는 사가 될 거고요. 그 밑에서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게 되면 i랑 j랑 두 개를 먼저 더해야죠. 그럼 이제 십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 그 십을 j에다가 다시 줘라 해서 j는 이제 십이라는 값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서 이제 i의 값을 일 증가시켜주면 i는 이제 오가 될 거고요. 그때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게 되면 j는 이제 십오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i 값을 또 일 증가시켜서 i는 이제 육이 될 거고 그 밑에서 이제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게 되면 i랑 j랑 두 개 더해서 이십일이라는 값을 이제 j가 갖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이제 i는 이제 칠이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그때 이제 최종값 비교해 보면 i가 팔보다 작은 동안 반복 실행해라 그거죠. i는 아직 칠이니까 팔보다 작죠. 작으니까 또 반복 실행하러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서 j 플러스는 i다 해서 얘를 만나게 되면 이제 칠하고 이십일하고 더해서 이십팔이라는 값을 이제 j가 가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i의 값은 또 일 증가해서 팔이 될 거고 그렇게 이제 팔이 됐을 때 최종값을 비교해 보면 i가 팔보다 작은 동안 하라 그랬는데 이제 팔이기 때문에 작지 않죠. 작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 반복문에 빠져나올 거예요. 빠져나와서 이제 System out printf에서 이 출력문을 만나겠죠. 만났을 때 뭐하고 뭐를 출력해라? I의 값이랑 j의 값을 출력해라. 그때 출력할 때 퍼센트 d 퍼센트 d에서 정수형으로 출력해라. 해서 숫자 하나 출력하고 컴마 찍고 한 칸 띄고 또 숫자 하나 찍어라. 그리고 나서 역슬래시 n을 만나서 줄바꿈해라 그거죠. 그때 이제 i의 값은 팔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 j는 이제 이십팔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팔이라고 출력하고 컴마 찍고 한 칸 띄고 이십팔하고 그렇게 출력이 되고 역슬래시 n 때문에 이제 줄바꿈하고 이제 끝날 겁니다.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반복 실행하게 되면 그 결과가 팔, 이십팔하고 그렇게 이제 나옵니다.